이 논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상호작용 효과, 그 조절 효과에서 어, 조절 효과의 그 부호와 그 조절 효과의 부호와 그래프가 부호에 따라서 그래프가 어떻게 어, 그려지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음, 먼저 이제 종속 변수가 어, 여기서 이제 perceived stress, perceived stress에 대한 그래프는 이제 이쪽에 있고 self self mastery 인 그래프는 뭐 이쪽에 있기는 한데, 일단은 우리가 이제 이 회귀 분석이죠. 회귀 분석, 회귀 분석을 통해서 조절 효과를 어, 보고 있는데, 우리가 뭐 이제 조절 효과는 사실 상호작용 항을 투입해서 보게 되고, 상호작용 효과, 상호작용 항, 상호작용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은 또한 어, 집단 변수 두 개의 집단 변수를 활용한 뭐 이원 분산 분석도 사실은 이제 가능하기는 하죠. 근데 여기서는 음, 이원 분산 분석이 아닌 어, 이제 상호작용 조절 효과라고 해서 상호작용 효과를 보게 되는데, 차이점이 뭐냐면은 이원 분산 분석도 뭐 같은 방식으로 해서 상호작용 효과를 보기는 하지만은 조절 변수가 정해지지는 않죠. 뭐 이론적으로 어떤 것을 독립 변수로 만들고 어떤 것을 조절 변수로 만들 수는 있지만은 실제로 이원 분산 분석에서는 조절 효과라고 말하지는 않죠. 조절 효과라고 말하는 거는 상호자 아, 이 그 회귀 분석에서 음, 곱의 변수, 독립 변수와 조절 변수의 곱의 항을 집어넣었을 때 어느 쪽이 어, 독립 변수가 하나 정해지고 조절 변수는 정해진 상태에서 상호작용 효과가 있다, 조절 효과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게다가 차이점은 또 회귀 분석을 통한 거에는 이제 통제 변수를 넣을 수도 있죠. 사실 뭐 이원 분산 분석에도 통제 변수를 공변수로 해서 뭐 통제할 수는 있긴 하지만, 뭐 같은 원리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어 우리가 회귀 분석을 사용을 해서 조절 효과 검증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어 바로 이 상호작용 항은 여기 있죠. 상호작용 항. 이 상호작용 항이 실제로 유의하다면 유의하다면 어, 조절 효과는 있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런데 얘네들이 조절 효과가 있다라고 말을 할지언정 어, 어떠한 조절 변수의 어떠한 수준에서 조절 변수가 뭐 조절 변수가 영과 일로 이분형으로 되어 있다면 일 수준에 영에서 수준에서는 어떻고 일의 수준에서는 어떤가 이런 식의 알기 위해서 이제 그래프 제시를 해야 되고, 그 그래프를 통해서 정확하게 조절 효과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데, 일단은 조절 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어, 이 독립 변수와 독립 변수가 여기서는 바로 이거죠. goal 그리고 re-engagement, 이게 이제 독립 변수가 되겠죠. 그러면은 goal re-engagement 얘가 독립 변수가 될 것이고, 이 독립 변수의 부호, 요거 마이너스, 여기서 이제 플러스가 되죠. 이 부호와 상호작용항, 상호작용항의 부호가 그래프를 그리는 데 있어서, 그래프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이제 핵심이 된다고 볼 수가 있죠. 어떻게 되냐면, 즉 여기서 셀프 먼저 이제 self mastery가 종속 변수인 경우 독립 변수의 부호는 플러스가 되죠. 독립 변수의 부호가 플러스라는 거는 즉 독립 변수가 증가할 때 y인 종속 변수도 동시에 같이 증가한다는 걸 의미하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독립 변수가 마이너스인 경우는 바로 감소의 의미라는 거죠. 즉 그래프는 독립 변수의 부호에 따라서 방향성이 제시가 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독립 변수가 플러스라면 상승하는 추세를 가질 거고, 독립 변수가 마이너스라면 하강하는 추세를 가질 것이다. 근데 여기서 조절 변수는 이 그래프의 선의 개수를 말하는, 조절 변수가 조절 변수의 수준은 항상 두 개가 되겠죠. 이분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두 개면 영과 일로 값을 주어진다면 하나는 영이고 하나는 일이 되겠죠. 여기서도 하나는 영이고 하나는 일이다. 그럼 어느 것이 영과 일이냐? 그거의 구분은 바로 상호작용항의 부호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상호작용항의 부호. 지금 master self mastery에서 독립 변수인 re-engagement의 부호는 플러스다. 그리고 상호작용항의 부호는 사실 마이너스다. 이게 되겠죠. 그러면은 플러스니까 증가 추세. 근데 이분 이분형이니까 하나가 더 있어요. 조절 변수가. 조절 변수가 어, 조절 변수의 수준은 두 개니까. 근데 하나가 마이너스 플러스 일일 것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다. 어, 이게 플러스라면, 상호작용항의 부호가 플러스라면 낮은 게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고 높은 게 플러스 일이 된다는 얘기죠. 이게 조절 변수가 플러스 일일 때, 조절 변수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런데 조절 변수 상호작용항의 부호가 여기서 마이너스니까 상호작용항의 부호가 마이너스라면 이 관계는 반대로 된다는 거죠. 즉 상호작용항의 부호가 마이너스인 경우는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는 그 기울기가 어, 숫자가 반대로, 아까는 여기가 플러스 일이었고 얘가 마이너스 일인데 반대로 되는 거니까 여기가 플러스 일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얘기죠. 즉 독립변수의 부호가 독립변수의 부호가 플러스인 경우, 그 다음에 상호작용항의 부호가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미치는 효과를 완화시킨다. 완충작용을 한다. 독립변수가 종속, 이게 만약에 상호작용항이 플러스인 경우에는 강화를 시키겠죠. 즉 조절 변수가 어, 숫자가 높아진다는 거는 조절 변수, 조절 효과가 점점 강해질수록 조절 효과가 점점 강해질수록 X가 Y에 미치는 효과는 점점 커진다. 이게 독립변수 플러스 상호작용 플러스. 근데 독립변수가 플러스면 상호작용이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X가 Y한테 미치는 효과가 조절 변수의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 효과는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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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한다. 완충작용이 되는 거죠. 즉 조절 변수가 숫자가 높을수록 기울기는 더 작아진다. 이렇게 되는 게 바로 완충작용. 즉 바로 여기서 이제 해석을 같이 해보면은 지금 self-esteem에서 독립변수가 플러스니까 당연히 기울기가 올라가는 추세로 되어 있는 건 맞죠. 두 개 다 지금 올라가는 추세. 근데 마이너스다? 그러면은 기울기가 낮은 거, 기울기가 큰 거, 기울기가 별로 크지 않은 애가 숫자가 높은 애가 되겠죠. 그럼 여기가 플러스 일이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다. 맞는 얘기죠. 그러면은 perceived stress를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 얘도 같은 방식으로 가는데 일단은 어, 독립변수의 부호가 마이너스야. 그럼 마이너스라면은 감소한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감소한다. 즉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 추세를 갖는데 상호작용항은 플러스라면 상호작용항은 플러스라면 여기에 조절 효과, 조절 변수의 수준은 두 개니까 그래프가 두 개가 그려지는데 이 강도는 이게 강도가 굉장히 큰 거가 되겠죠. 얘는 강도가 자, 낮은 작은 거가 될 것이고 지금 기울기가 이게 훨씬 더 기울기가 더 크다가 되는 거고, 즉 기울기가 커질수록 부호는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지금 어, 독립변수가 플러스이면서 상호작용항이 마이너스인 경우와 독립변수가 마이너스면서 이게 독립, 여기가 상호작용항 플러스인 경우는 둘 다 어, 완충작용, 억제효과, 완충작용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올라가는 애가 얘가 플러스 일이 되는 것처럼 얘도 이렇게 감소하는 애 중에서 얘가 플러스 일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기울기가 작은 애들, 기울기가 크지 않은, 기울기가 작은 애가 조절 변수의 숫자가 큰 걸 갖게 된다는 거죠. 그럼 기울기가 큰 애는, 효과가 아주 강한 애는 조절 변수의 숫자가 작게 된다는 얘기죠. 여기서 살펴볼 때 perceived stress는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고, 확실히 지금 보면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감소 추세를 보이는데 하나는 기울기가 굉장히 기울고 하나는 기울기가 완만해진다. 그럼 이 완만해지는 애가 지금 여기서 봤을 때 플러스니까 독립변수가 마이너스이면서 조, 어, 상호작용항이 플러스라면 완충작용, 완충작용이니까 얘가 플러스 일을 가질 것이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죠. 얘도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플러스 일. 예, 여기서 보여주는 것처럼 같은 음, 이야기를 하고 있죠.